시즌2 마지막에서 진분홍은 은별이를 데리고 잠적해버렸습니다. 은별의 엄마 서진과 아빠 윤철이 감옥에 갇혀있고 홀로 남은 은별은 공포에 떨며 진분홍에게 의지했죠. 진분홍은 은별의 엄마가 자신을 일부러 만나주지 않는다고 오해하게 만들었고 은별은 진분홍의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진분홍은 서진의 집에 오자마자 은별에게 다정하게 대하며 은별을 세뇌시켰던 겁니다. 서진은 워낙 차가운 성격이고 은별을 사랑으로 다정하게 대하기보다는 자신의 성공을 뒷받침해줄 하나의 도구처럼 딸을 대했죠. 거기다가 서진 아빠가 돌계단에서 죽어갈 때 엄마가 방치하고 돌아선 장면을 목격한 은별은 엄마를 더욱더 증오하게 되었고요. 은별은 부유한 집에서 부족한 것 없이 자랐지만 심리적으로는 매우 불안정했고 정신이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진분홍은 은별이의 이러한 상태를 적절히 이용하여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죠. 우선 은별이가 힘들어할 때마다 안아주고 위로해주었고 같이 안고 잠도 자주었습니다. 엄마인 서진은 딸에게 그런 적이 없었을 것 같고요. 한 번도 따뜻한 품을 느껴보지 못했던 은별은 당연히 진분홍에게 엄마 같은 감정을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석훈은 로나의 죽음의 비밀을 캐내기 위해 은별에게 접근하여 과외를 같이 하고 공부도 해주고 새벽에 산책도 갔는데 진분홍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서진에게 말하지 않았고 진분홍과 은별은 어떠한 비밀도 공유하는 깊은 관계가 되었습니다. 전에도 언급했지만 진분홍은 스카이캐슬의 주영쌤과 너무 비슷한데요. 주영쌤은 자신의 딸이 자신의 욕심으로 망가지자 다른 아이들도 자신의 딸처럼 망가뜨리는 인물이었죠. 딸을 천재로 키우고 싶어 가업적으로 공부를 시키다 딸은 결국 전우아가 되어버렸고 자신은 다른 집 아이를 가업적으로 공부시키는 과외 선생이 되어 아이들을 파멸시키고 거기서 희열을 느끼는 사이코패스였습니다. 진분홍의 정체가 무엇인가에 대한 다양한 뇌피셜들이 있는데 리뷰퀸은 지난 리뷰에서 진분홍이 주혜인의 친엄마 같다고 했습니다. 진분홍이 주혜인의 친엄마라는 가정하에 은별이를 어떻게 하였을까라는 상상 뇌피셜을 전개해보자면 여러가지 예상이 전개되는데요. 첫 번째 뇌피셜 예상은 은별이는 이미 죽었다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진분홍은 눈빛과 표정에서 이미 정상이 아닌 사이코의 모습이었죠. 자신의 딸 혜인이가 죽은 줄로만 아는 진분홍은 자신과 상관없는 남의 집의 딸인 은별이었지만 자신의 딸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죽어야만 한다고 생각해서 죽여버린 것이죠. 이건 정상적이 아닌 완전 사이코패스 행동이긴 하지만 스노킴의 드라마에선 가능하다고 봅니다. 악랄했지만 만일 은별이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면 조금 안 된 생각이 들긴 하네요. 두 번째 뇌피셜 예상은 진분홍이 은별을 아무도 찾을 수 없는 외딴 섬으로 데려가 완전한 자신의 딸로 만들었을 거란 전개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딸을 잃고 평생 딸을 그리워하다 은별을 더욱더 완벽하게 세뇌시켜 은별이 자신을 진짜 엄마로 착각하게 만든 거죠.
은별은 이때까지 나쁜 짓을 많이 해서 멘탈이 분리된 상태였고 진분홍에게 의지하던 상태라 진분홍을 엄마로 여기는 건 가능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 뇌피셜 예상은 은별이를 다른 곳에 버려버린 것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신의 딸이 버려졌듯이 은별이도 버려버린 거죠. 버려진 은별이는 노숙자가 되어 거리에서 떠돌고 있습니다. 네 번째 뇌피셜 예상은 은별이를 노예처럼 부리며 살고 있는 겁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서진이 자신에게 함부로 대했던 것에 대해 앙심을 품고 있었던 진분홍은 복수심으로 은별에게 다정하게 다가가 환심을 산 후 노예처럼 일을 시키고 학대하고 있죠. 서진과 윤철은 감옥에 몇 년 가 있을 테고 은별의 외할머니와 이모는 은별을 찾을 생각은 조금도 없었죠. 이때까지의 여러가지 과정 중에서 은별을 친딸처럼 데리고 있을 거란 예상이 가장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다. 시즌3에서 은별의 안위와 진분홍의 정체가 드러날 텐데 어떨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늘 뇌피셜은 조금 소름 끼치는 상상 리뷰였는데요. 살짝 무서웠지만 재미로 가볍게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네요. 그럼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